오늘 전통 한국 음식을 할 거기 때문에 서울타워, 남대문, 첨성대, 독립문, 비빔밥, 그리고 저도 이제 국뽕 라인을 <laughs> 타기로 했습니다. 국뽕 알지? 국뽕? 또 저번 주에 제가 또 큰 실수를 했죠. 먹으면서 프랑스 요리 너무 맛이 없다라고 했는데 사실 그게 프랑스 게 아니고 이태리 거였어요. 이탈리아였다. 이탈리아. 아! 그래서 이태리 국민들한테도 죄송하지만 또 우리 정말 프랑스 국민한테 너무 죄송해서 오늘은 제가 프랑스 가서 하나를 또 사왔어요. 사과의 의미로 우리 또 프랑스 대표 배우 소피 마로스님은 당분간 저랑 또 같이 요리를 하는데 도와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재료: 파, 부산 어묵, 햄, 맛살, 우리밀 부침가루. 우리밀이 들어갔기 때문에 우리나라 정통 음식이 맞아요. 반찬도 되고 주식도 되는 맛있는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저번 주처럼 이렇게 계란말이를 하나 만들어야 되거든요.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오세요. 잠깐만, 이거에다 720ml를 넣어야 되는데 그건 맞추지가, 그건 과학적인 요리가 아니지.
감으로 하는 거지.
되게 계량을 잘 맞춰서 하는데 이렇게 비과학적인 접근 방법은 아닌데. 그럼 일단 해볼게. 컨셉이 안 맞지만 계란물을 조금만, 그 사이에 또 밀가루 반죽도 해야 되는 거지.
음.
밀가루 반죽을 물만 넣으라고 돼 있는데 계란이 너무 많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이걸로 해라고? 그렇지. 그냥 부으면 여기다가 밀가루가 남아요. 그래서 뚜껑을 닫을 때 그 말이지.
음.
뚜껑을 닫을 때 밀가루가 낑기기 때문에 안 좋아요. 한 숟가락. 부침개는 지금 2개? 저번처럼 계란말이를 할 거거든요. 도구를 이용해서 요렇게 요렇게. 아, 이거 오늘 좀 후라이팬이 좀 안 좋다 오늘. 다른 때보다 후라이팬이 조금 그시기. 왜 밀리지 한쪽으로?
내 탓이오 해야지, 내 탓이오.
그러니까 아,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자, 어쨌든 아, 됐어. 자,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면이 3개가 생겼죠. 이렇게 3가지 면을 사용하면은 나중에 자를 때 과학적으로 되게 자르기가 편해요. 그래서 이불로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낮은 물로 하고 물을 조금 넣도록 할게요.
저어봐.
계란도 넣었으니까 요거를 한번 해볼게. 이런 거 바람직하지 못한데 잠깐만. 모든 요리들의 길이를 맞추면 예쁘잖아, 그죠?
파 길이에 맞추면 되겠다.
아니, 싫거든요. 맛살 길이에 맞출 거거든요. 맛살이 길이가 이만하니까 요만큼을 자르겠어요. 요만큼은 딱 잘라갖고, 이건 제가 길이를 맞추기 위해서, 잘했다. 맛살 아끼지 않고 일단 예상되는 부침개의 수량은 3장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요리는 여러분들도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요리이기 때문에 햄, 그러니까 그래서 다 계획이 있다니까.
구워야지, 햄도.
이빨 다쳐?
이빨 다치니까 손으로 이렇게 잘 뜯어가지고, 엄마 이거 좀 뜯어줘봐, 비닐 이거. 이제 장갑을 끼고, 햄은 좀 작은 거기 때문에 6개를 쓰겠습니다. 그래서 부침개 하나에 2개씩. 이게 아이고 그냥 다 꺼내야 되겠다. 일단 다 꺼낼게요. 잘 안 빠진대. 포장이 과학적이지 못한 것 같아. 어쨌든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낱개 낱개로 잘라야 되네. 자, 일단 어묵도 일단 3장 꺼내놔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나? 아, 이게 잠깐만요. 요리 순서가 <laughs> 헷갈렸다.
그냥 오른손 장갑 벗고 칼로 자르면 되지.
그렇지, 오른손 장갑 벗어야 되겠다. 일단 햄을 예쁘게 놓도록 할게요. 자, 계란도. 오, 야, 계란이 뜨겁다, 야. 자, 요렇게 자르고. 창조적인 요리사들은 레시피가 미리 없어도 돼요. 이렇게 요리를 준비를 하면서 다 만드는 거기 때문에 계란을 이쪽에다 이렇게 올리고, 그 다음에 어묵을 여기 넣고 3분의 1, 자, 요렇게 한 번 더 자르고. 지금 제가 뭘 할지 막 되게 궁금하죠, 그죠? 제가 한 요리의 끝을 보시면은 막 기똥찰 거예요. 와, 어떻게 이런 방법을 생각을 해냈지? 라면서 막 같이 따라 해보고 싶어 죽을 거라고 말이야. 근데 사실 아직 나 지금 머릿속으로 레시피가 다 정리가 안 됐어. <laughs> 하다 보면 될 거예요.
맛있는 거 먹고 싶다.
일단 맛은 있을 거라고 장담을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재료들이 다 맛있는 게 들어가기 때문에. 부침가루에 소금을 조금만 첨가를 해주도록 할게요. 어느 정도 넣냐면은 그냥 기분 내키는 대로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다 하고, 자, 기똥찬 요리가 나올 거야. 지금 내 머릿속에서 레시피가 완성이 됐어. 오뎅 2장, 햄, 계란, 맛살도 통으로 1개 이렇게 딱 넣는 거야.
파, 파.
왜 멈췄어?
파죠? 파면 안 돼요.
아니, 파느라고.
아, 파를 저쪽 끝에 놓겠습니다. 네, 야채가 조금 들어가야 맛이 있죠? 불을 조금 낮추도록 할게요. 자, 이제 장갑을 벗고 이제 잘 보세요. 제가 어떻게 하려고 생각을 한 건지. 이제 이걸 김밥처럼 만들어 보려고 그러니까 생각대로 될 것 같기도 한데. 자, 요렇게 요렇게.
근데 반죽을
아, 원래 이 생각이 아니었거든. 재료를 넣고 김밥처럼 돌돌돌 말아가 자르는 게 계획이었는데. 아니야, 이렇게도 원래 하려고 그랬어. 이렇게 해야 모양이 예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이렇게 한 거예요. 자, 한번 뒤집어 볼게. 잘 봐. 아이고, 모양이 부서지네.
아직 안 붙었잖아.
안 붙었어요. 아직 조금 더 있다가. 약간 생각하고 다르긴 한데 잠깐만요. 식용유를 덜 부어서 그런 것 같아.
아니지. 식용유는 많지 않아?
식용유하고 상관없이 다 안 붙은 거예요, 아직.
그냥
밀가루가 아직 안 익었어.
아직 밀가루가 안 익어서 서로 안 붙은 거니까 조금 밀가루가 서로 붙을 때까지 조금 더 기다려주면 돼.
맞아.
밀가루가 붙을 때까지 조금 더 기다리면, 이거 여기는 벌써 또 굳었는데? 이봐, 이봐, 이봐. 봐봐. 어때? 모양 어때? 모양이 되게 먹음직스럽게 됐지, 그지?
음
먹음직스럽지?
그 다음 주에는 짜파게티를 먹는다.
<laughs> 다음 주에는 짜파게티를 색다른 레시피로 짜파게티.
그냥 원래 레시피.
아니야.
아, 근데 밀가루가 왜 이렇게 두껍게 됐대?
누가 그럴까?
아니, 이봐, 여기가 밀가루가 너무 두껍게 됐어, 여기가.
누구 탓일까?
아빠가 그렇게 부었어.
그러니까 왜 그렇게 했을까? 먹어볼래?
아니.
<laughs> 맛있다. 아, 맛있다. 응? 이거 진짜 맛있는데?
못 믿겠어. 완성품이면 여기다 담게.
이거 완성품이죠. 올려놓고.
냄새는 명절 음식 같아.
일단 오뎅을 조금 굽도록 할게요. 햄도 맛살도 재료들을 한번 익혀주고 하자고. 햄하고가 이제 다 익었어요. 익은 재료들을 잠시 후에 끄집어내 놓고, 원래 이렇게 레시피를 두 가지를 하려고 했던 거예요. 안 돼가지고 지금 방향을 급하게 바꾸거나 그런 게 아니고,
생각이 아니었거든. 재료를 갖고 김밥처럼 돌돌돌 말아가 자르는 게 계획이었는데.
요거를 최대한 넓게 좀
이렇게 해서
얇게 얇게.
퍼지게. 훌륭한 셰프들은 보조들의 의견도 잘 들어줘야 돼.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재료들을 하나씩 넣는 거야. 그지? 아, 뜨거워라. 오뎅 2개. 아, 뜨거워라. 벌써 막 굽기 시작하네요. 계란 넣고 햄 2개. 아, 물을 조금만 더 넣어 보도록 할게요.
근데 아, 안 되지.
안 되지.
이렇게, <laughs> 아, 이래 넣으면 안, 이래 넣으면,
어.
말아 그냥. 늦었어.
아, 자, 여기서 뒤집개 가지고, 아, 요렇게 밀가루를 발라서 접착제처럼 사용하면 되겠다.
뒤집개가 괜히 있는 게 아니야.
아니, 그냥 해도 돼.
그냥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해서 놔주면은,
그대로 놔둬봐, 이제.
일단 모양은 생각보다 괜찮지.
자, <laughs> 모양이 생각보다 잘 나왔지.
응, 조그맣게 됐어. 응.
잘 나왔고, 다음에 한번 또 뒤집어 보도록 할게요. 아까 이쪽으로 뒤집었니?
불을 좀 올려, 이제.
불을 좀 올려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3으로 하고 좀 기다렸다가 뒤집어.
3으로 하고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뒤집도록 할게요.
돌려가면서 이제 하면 돼.
돌려가면서 하도록 할게요.
지금은 안 되지.
지금은 돌리면 안 돼요.
아, 정신없어.
<laughs> 어이구, 어이구, 잠깐만, 잠깐만. <laughs> 터졌어. 아, 이게 이렇게 하려는 게 아닌데. 아, 뜨거라. 잠깐만.
장갑을 벗고 도구를 써.
잠깐만, 여기다가 풀칠을 조금만 이렇게 붙이면은 붙을 거야. 이제 됐어. 수습됐어. 이제 밀가루가 붙으면서 자기들끼리 접착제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밀가루 음식을 하다가 이렇게 터지잖아요. 그러면 밀가루를 접착제 대신으로 사용하셔도 돼요. 되지? 될 거예요. 자, 됐나? 끝났나? 아직 멀었어요.
아직.
파가 어느 쪽에 있지?
기다려야 돼.
그냥 아빠 뒤집개 내려놔.
나 뒤집개 내려놓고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도구가 업종을 잘 선택해서 정말 잘해.
자, 이건 끝났어 이제. 자, 이렇게. 자, 예쁘게 됐어요. 자, 마지막 불을 최대한 낮춰서 이거를 다 붓고, 여러분들이 아까 실패했던 이유가 그거에서 그래요.
누가 실패를 해?
<laughs> 파를 여기 딱 놓고 햄 올리고, 벌써 밀가루가 굳기 시작했죠, 그죠? 요렇게만 이쪽부터 뒤집, 이쪽부터 뒤집, 이쪽부터 이렇게 갈까? 이렇게 갈까?
아니, 재료가 있는 쪽부터
어느 쪽으로 갈까? 그렇게 이쪽부터 말아가지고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요렇게 익었어요, 익었어요.
반죽이 아직 안 익었지 않았지?
아, 뜨거워라. 자, 요렇게 해갖고,
이제 장갑 벗고 양손에 도구를 들어.
그렇죠. 장갑을 벗고 양손에 도구를 들고 하는 게 합리적이에요. 요렇게 딱 어때?
안 익은 것 같아.
이번에는 잘 됐어. 이게 되게 노릇노릇하게 잘 됐다.
근데 안 익었어.
되게 맛있어 보입니다.
안 익었어.
<laughs> 아, 반죽이 너무 잘 된 것 같아. 아, 장갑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요리사가 불을 무서워하면 그건 이상 요리사가 아니죠.
손 안 뜨거워?
요리사들한테 사과해.
<laughs> 죄송합니다. 오, 되게 노릇노릇하게 됐지. 자, 이제 접시 한번 줘보시겠어요? 짜잔! 이거 잠깐만 데울까?
아니, 걔가 문제가 아니라 가운데 게 안 익은 것 같아.
가운데 게 안 익은 것 같아서 가운데 걸 조금만 더 해보도록 할게요. 조금만. 그리고 그것도 첫 번째 것도 줘보세요. 조금씩 데우도록 할게요. 한지가 오래돼 갖고. 이거 봐. 이거 식었잖아. 봐봐. 음식이 식었을 때는 불에다가 조금 더 데워주면 돼요. <laughs> 그 다음에 요것도 한번 살짝 뒤집어주고.
접착성은 이게 최고 좋네. <laughs> 오, 여기 끝이 의외로 잘 붙었어. 아까 본드 칠한 게 효과가 있는 것 같아. 오, 진짜 먹음직스럽지 않아?
않아?
아니.
<laughs> 짜잔! 찍어서 먹어봐야 되겠죠? 우와, 진짜 명절의 맛이다. 맛있다. 햄 맛도 나고 파 맛도 나고 계란 맛도 나고 막. <laughs> 그다음에 요거. 파 때문에 단면이 약간, 자, 한번 봐보세요.
아,
비었네.
비었다고? 왜 이래 됐지? 자, 요것도 한번 단면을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조금 더,
계란 더 잘 익은 것 같다.
요것도 되게 이게 잘 됐다, 그지? 역시 밀가루의 농도가, 자, 보시면 알겠지만 오뎅, 햄하고 와 그냥 <laughs> 애들이 좋아하는 건 다 들어갔네. 파가 좀 들어갔으니까 영양 간식이라고 볼 수 있어요. 특히 우리가 여기서 최고 관심 있게 먹고 싶은 데는 어디지? 김밥은 꼬다구가 최고잖아. 이쪽 꼬다구는 아빠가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맛있다. 맛있을 수밖에 없지. 맛있는 게 다 들어갔으니까.
재료가,
오후 2시 반에 먹는 아침이라서 맛있다. 근데 진짜 추천할 만한 요리인 것 같아요. 많은 방법만 여러분들이 조금 더 개선을 한다면은 브리또처럼. 근데 이게 브리또랑 다를 게 뭐지?
재료가 다르지?
그렇죠. 재료가 다르죠. 아빠의 정성이 들어갔으니까. 그리고 저번 주에 소피마로스님께 죄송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또 프랑스 전통 음식이 있더라고요. 궁금해서 뭐야 이래 생겼네. 응?
뭐야?
뭐지? <laughs> 식빵인 줄 알았는데 러스크 같은 건가 보다. 이게 두 개가 들어있네? 이건 맛이 궁금하다. 제가 어제 백화점 가갖고 이태리, 프랑스 뭐 이런 거 몇 개 사봤는데 역시 우리 입맛에 맞아서 그런 걸 거지만 우리나라 과자가 조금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요 브리또 이름을 뭐라고 지을까요? 우리밀 건강 브리또. 우리밀 건강 브리또라고 이름을 짓겠습니다. 정말 제가 딱 생각했던 그 맛 그대로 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일요일 아침에, 토요일 아침에 집에서 아빠들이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그리고 자취생들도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요리가 아닌가. 물론 처음 하시면은 저처럼 이렇게 한 완벽한 비주얼이 나오긴 힘들겠지만 비주얼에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맛만 보고 도전하신다면은 여러분들도 쉽게 도전할 수 있는 요리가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프랑스 요새 왜 이러지? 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또 더 멋진 요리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는 짜파게티 특별 요리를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기대가 막 되지?
그냥 짜파게티.
왜 간단해?
<laughs>